저번에 영상을 찍고 올리지 않은 것 같기도 한데, 하여간 여기 에어 뉴질랜드 라운지에 왔는데 국, 아니 국이 아니라 spring green vegetable soup, 야채 스, 그리고 뭐 빵, 빵이야 과자야. 이거는 내가 싫어하는 양 로건 조시 양고기예요. 여기는 밥, 밥도 좀 이상해. Saffron cumin rice pilaf, pilaf. 빵 이렇게 있고, 버터, 쿠키, 과일 좀 있고, 샌드위치, chicken and sweet corn relish wrap, 초콜릿 케이크, 과일. 이게 끝이에요. 이게 끝이에요. 그리고 뭐 커피 같은 거 있고, 술 같은 거, 샴페인, 뭐 맥주, 샴페인 같은 거 되게 많네요. 와인인가 이런 거? 와인 종류도 많고, 여기는 위스키 같은 건가 본데? 뭐 이거 뭐야? Dry ginger ale, tonic water. 또 술은 조금 잘 돼 있긴 한데, 아, 주스 다예요. 여기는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난번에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또 이런 일을 하게 됐네. 뉴질랜드, 에어 뉴질랜드 멜번 공항 라운지는 안 오는 게 좋아. 절대. 정말 먹을 게 하나도 없네. 제가 갖고 온 건 이겁니다. 그나마 내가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였어. 기린 이치방을 처음 본 것 같아요, 호주에서. 신경 써서 안 봐서 그런가? 하여간 그래서 있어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.